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같이 한옥을 공부하고 있는 전북대학교 남혜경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은 한옥에 관한 이론과 실기를 많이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한옥에 관한 작품 감상을 하는 시간으로 하였습니다. 앞에서 한옥이라는 것은 한국적 양식으로 지은 집이라고 정의하였습니다. 한국적 양식으로 지은 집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한옥이라는 것은 주로 살림집에 국한되어서 이야기하지 다른 건물까지 이야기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넓은 의미에서 한옥이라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작품 감상은 전체적인 한옥에 관한 개요는 앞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살림집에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옥은 사람들의 주생활이 이루어지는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옥, 특히 살림집을 보면 이러한 내용들을 그대로 다 반영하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한옥뿐만 아니라 세계 민속주택을 전부 다 보아도 똑같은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의 자연 환경과 그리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인문적인 환경, 그리고 사회적인 환경에 의해서 주거체가 구성이 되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주생활이 한옥에 머무러져 있고 각각의 민속주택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한옥, 특히 살림집은 우리나라의 자연환경이나 인문환경이나 사회적 환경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라는 것을 같이 이렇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집은 자연환경을 반영해서 공간 구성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옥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자연환경을 보면 여름과 겨울의 기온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게 하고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는 편입니다. 겨울에는 춥습니다. 특히 삼한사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추위 때문에 온돌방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고 여름의 더위 때문에 대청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남쪽 지방에 있는 집은 일자형 집으로 대청구조와 마루가 발달을 했고, 중부지방에 있는 주택은 기역자형이나 디귿자형으로 중간 형태를 이루고 있으면서 마루와 온도가 같이 발달을 했고, 북쪽에 있는, 특히 한반도 북쪽 지방에 있는 함경도나 평안도 지방의 집들을 보면은 거의 전자형 집이라고 그래서 방이 중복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니면 중첩되어 있고 그렇게 합니다. 그만큼 난방을 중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함경도 지방 같은 데 보면은 요양관과 방이 구분이 없이 사람과 동물이 같이 이렇게 사는 그런 형태로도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비단 한반도의 남쪽과 북쪽뿐만 아니라 각각에 주어진 국부적인 지형, 국부적인 기상, 그리고 부분적인 환경 특성에 따라서 건축의 형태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앞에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살림집이 어떻게 발달을 하게 되느냐. 어, 원시시대 때 수혈주거, 그러니까 움집에서 시작해가지고 점차적으로 지상으로 올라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 집주인의 경제적인 능력, 사회적인 지위, 그리고 집의 기능에 따라서 민가와 반가, 그리고 군가, 절에 있는 요사채 등으로 분류되었고, 재료는 기와집도 있었고 초가집도 있었고, 그리고 너와집도 있었고 쇠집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규모에도 여러 가지 차이가 있었습니다. 물론 조선시대 때 가사 규제에 의해서 전반적으로 칸수를 제한한 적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경제적인 능력이나 사회적인 지위나 기능에 따라서 이렇게 집의 형태나 규모, 재료가 다 달라지게 됐던 것입니다. 이래서 주거라는 것은 사람의 생활을 담는 그릇이라고 정의했던 것입니다. 반면에 서양인의 주거는 기능에 따라서 공간 구성이 이루어집니다. 거실, 방, 침실, 식당 이런 식으로 모든 공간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특히 한옥은 성별 및 대지의 위치에 따라서 명칭이 부여됩니다. 예를 들면은 여자 주인이 주로 기거하는 여성적인 공간인 안채, 남자 주인이 기-, 기거하는 남성 공간인 사랑채, 그리고 머슴들이 근무하는 행랑채, 문간채, 그리고 조상님들의 위패를 모시는 사당이 있었습니다. 제향 공간인 것입니다. 이렇게 유기적인 이념에 의해서 그리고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의 성별 및 대지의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명칭이 달라졌던 것입니다. 그러면 한옥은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일반적으로 한옥은 최고의 공간예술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건물과 담장으로 둘러싸인 마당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조경에서 공간이라는 것은 교목과 관목으로 구성하면서 이렇게 공간을 형성을 한다고 합니다. 건축에서는 건물을 통해서 공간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한옥은 마찬가지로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하-, 특히 한옥 같은 경우는 건물과 담장을 이용해서 외부 공간을 형성하고 그리고 생활이 이루어지는 내부 공간으로 구성됩니다. 그러면서 채와 마당의 조합 방식에 따라서 특색 있는 살림집을 구성합니다. 거기에 풍수와 양택론이 발달해서 주거의 좌향과 배치 그리고 규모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렇듯 외부 공간은 기능과 성격에 따라서 바깥마당, 사랑마당, 안마당, 뒷마당 등으로 구분을 하는데, 이 마당이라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건물과 담장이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마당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사랑마당을 보시면 사랑채와 담장이 구성하면서 사랑채 앞에 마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안마당은 안채와 안행랑채 사이에 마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마당은 건물과 담장이 형성하는 공간의 중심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문적인 배경에는 유교의 영향이 가장 컸는데요. 남녀의 거주 공간, 즉 주거의 거주자의 신분에 따라서 상하 공간을 구분해서 안채, 사랑채, 행랑채 이렇게 구성합니다. 그래서 안채와 사랑채는 여성 공간과 남성 공간이지만 그래도 주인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상위적인 개념의 공간이고, 행랑채는 머슴이 살았던 공간이기 때문에 하위적인 개념의 공간으로 형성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살림집의 맨 뒤에 위치하거나 아니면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해 있는 사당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당은 조상님의 위패를 모시는 공간으로서 제향 공간의 역할을 하면서 조상님들을 숭배하는 경이적인 공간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부부간의 내의 사상에 있어서 안채와 사랑채를 구분하고, 안채는 여성들이 기거하고 사랑채는 남성이 기거하는 그런 공간의 형태를 띄었습니다. 그래서 가족관계, 위계에 따라서 공간을 구분해서 큰 사랑, 중사랑 등으로 구분을 했던 것입니다.